어, 여러 가지 이유로 저는 ICF Core Set을 지금 활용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ICF Core Set에 대해서 조금 더 어, 깊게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ICF의 배경과 필요성과 목적과 개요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ICF는 기능과 장애를 기술하기 위한 국제 표준 분류, 국제 분류 표준이자 과학적인 도구인데, 어, ICF를 적용하면 자료를 표준화시키고 도움이 되고 자료를 수집하고 비교하기가 쉬워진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ICF는 너무 완전하고 종합적인 분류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적인 임상 업무의 사용이 좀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해요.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건강 통계와 건강 보고서에 필요한 정보를 포기하지 않으면서 사용자의 요구에 맞춰진 실용적인 도구가 필요하다는 것에 공감을 해서 ICF Core Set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ICF Core Set은 어떤 특정한 건강 상태와 상태군, 건강관리 상황에 가장 적당한 ICF 범주들을 제시하여서 일상 업무에서 ICF를 사용하도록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조금 더 어, 사용하기 편하도록 정해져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사용하기 편하도록 조금 더 임상적인 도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임상 현장에서 ICF Core Set을 사용하면 환자를 돌보는 전문가들이 평가 단계에서부터 자신들의 분야를 벗어나는 다양한 측면의 기능 영역들을 고려할 수 있기 때문에 기능에 관한 종합적인 기술과 분야 간 기술이 더욱 쉬워진다고 합니다. 이 ICF Core Set은 ICF 전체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ICF를 사용하기 위한 실용적인 접근법을 제공하는 건데요. 어, 이 ICF Core Set은 기능에 관한 기술이 필요한 어떤 상황에서든 사용이 가능하도록 개발되어 있고 지금도 계속 개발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능적인 측면들을 어떻게 평가하는가를 설명하려는 것이 아니라 특정 건강 상태를 가진 환자나 특정 상황에 처한 환자들의 기능적 측면을 기술하기 위해서 사용자에게 권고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ICF Core Set을 쓰기 위해서는 몇 가지 이제 알고 있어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어떤 ICF Core Set을 쓸 것인가가 필요합니다. 특정한 건강관리 상황에 대한 것인데요. 어, 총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급성 건강관리 상황을 위한 ICF Core Set인데요. acute한 상황에서 쓰는 것. 그것들은 보통 특정 건강 상태 또는 상해 직후에 급성관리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고, 또 급성 건강관리 시설에 입원하는 기간은 일반적으로 짧기 때문에 대부분 급한 기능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아급성 건강관리 상황을 위한 ICF core set인데 post acute 상황이죠. 이때는 급성 관리, 급성 건강관리 후 종합적인 재활이 제공되는 건강관리 시설에서 사용할 수 있고, 신경계나 심폐계, 근골격계 건강뿐 아니라 척수 손상 환자와 노인 환자에게 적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적절한 기능 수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잠재적으로 관련이 있는 환자의 기능 양상과 환경 요인을 고려해야 한다고 하네요. 또 그 다음에 만성 건강관리 상황이죠. 이제 long-term의 상황이 있는 분들을 위한 ICF core set인데 어, 지역사회에 살면서 간헐적으로 의학적 관리나 비의학적 관리를 받고 있는 기간으로 치료가 어려운 만성 건강관리 상태를 위해 개발이 되었다고 하고, 지역사회 중심 재활, 재활 후기 단계, 지역사회에서만 사용하도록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어, 지역사회 중심 관리에는 다양한 영역, 건강관리, 사회사업, 고용인, 가족, 친구 등 어, 다양한 영역이 참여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환자의 문제점과 요구사항을 이해할 수 있도록 표준 언어와 공용 언어가 중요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환경 요인은 지역사회에 환자를 통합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ICF core set이 이러한 환경적 영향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다고 합니다. 복지관에서 사용할 수 있는 core set이죠. 어, 특히 복지관에서 다양한 전문가들이 소통과 협업을 하기 위해서는 표준 언어와 공용 언어가 중요한데 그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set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상황 공통 ICF core set이라고 해서 단독으로 혹은 다른 ICF core set과 결합해서 쓸 수 있다고 하고, 이거는 직업 재활을 위한 ICF core set이라고 하네요. 또 어, 특정 건강 상태 외에 어떤 종류를 쓸 것인가 어, 또 고려를 해야 하는데요. 이것도 크게 보면 세 가지, 삼 플러스 일이라고 볼 수 있네요. 어, 첫 번째는 Comprehensive ICF Core Set이라고 하는데 광범위한 음, 종류를 말하고 있거든요. 어떤 건강 상태나 특정 건강관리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직면하는 전형적인 문제들의 전체 스펙트럼에 해당하는 ICF 범주를 포함하고 전체 스펙트럼이고 다변, 다 분야로 면밀하게 평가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자세히는 볼 수 있지만 굉장히 항목이 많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할 수 있겠죠. 또 그 중간 단계인 Brief ICF Core Set이라고 해서 Comprehensive ICF Core Set이 개발된 건강관리 상황이나 건강 상태에 있는 환자들에서 고려해야 할 그 중에서 고려해야 할 ICF 범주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기능과 장애에 관한 개인의 경험의 개요를 파악할 수 있는 Brief ICF Core Set이라고 하고요. 일 차 관리 시설이나 단일 진료 시설에서 기능을 간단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을 때만 사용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건강상태 또는 건강관리 상황과 관련하여 기본적인 임상문서 작성을 위한 기초 자료가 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Comprehensive ICF Core Set보다 훨씬 더 어, 간단하게 어, 코드도 훨씬 더 적을 거라고 예상이 가능하죠. 그 대신 조금 더 음, 세밀하게는 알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예측이 가능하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set이 generic set인데요. Generic set은 심리 측정 연구를 통해 개발이 되었고 어, 일곱 개의 범주밖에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 일곱 개의 범주들을 통해서 이제 어떤 건강관리 상황이나 특정 건강관리 상태를 가진 사람들의 기능 수준 차이를 가장 장, 잘 감별해주는 범주들이라고 하고 보건 통계와 공중보건을 위해 중요한 어, set이라고 합니다. 이 범주들은 건강과 기능의 핵심 지표가 되는 항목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꼭 이거는 무조건 검사를 해야 된다. 이건 무조건 알아야 한다. 누구나 무조건 알아야 한다 하는 일곱 개의 핵심 범주들이라고 볼 수 있고 어, 이 범주들을 사용하면 건강 상태나 건강시설, 건강관리 상황 혹은 나라 집단마다 기능을 비교하기가 쉽, 쉬워집니다. 왜냐하면 어, 핵심적인 기능 일곱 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비교하기가 쉬워져서 통계나 뭐 이런 공중, 공공의 어떤 국가 단위에서의 정책들을 펼 때 자료가 될 수 있겠죠. 이 set은, 이 set을 구성된 일곱 개의 범주들은 매우 핵심적인 기능 요소들을 나타내주기 때문에 임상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큰 의미가 있고, 따라서 다른 ICF core set을 쓸 때는 항상 generic set을 함께 쓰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Brief ICF Core Set을 선택하던 Comprehensive ICF Core Set을 선택하던 어떤 core set을 선택하던 아니면 acute든 뭐든 그런 것들을 선택을 할 때 항상 generic set은 포함되어야 한다 라고 반드시 알고 있, 계셔야 합니다. 어, 그리고 또 플러스 일로 해서 Enlarged Brief 버전이라고 있는데요. 이제 Brief ICF Core Set이 아무래도 좀 수가 적기 때문에 세밀하게 알아볼 수 없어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을 좀 보완할 수 있, 어, 보완하기 위해서 Comprehensive ICF Core Set의 범주를 어, 따로 추출해서 선택해서 쓸 수 있는 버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ICF core set을 쓸 때는 이 core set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 어떻게 선택을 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표로 한번 나타낸 걸 보면 일단 진단은 아이씨디 다시 텐에서 이렇게 뭐 외상성 뇌손상이면 뇌손상이라고 나오죠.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떤 set을 선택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건강관리 상황에서 결정하는 것, 급성이, 이 사람이 급성이냐 아급성이냐 만성이냐 이것들 중에서 결정을 하고, 또 특정 건강 상태 또는 상태군 관련 ICF core set을 선택을 해야 하는데, 그것들은 지금 나와 있는 set 중에서 이 사람의 진단명 혹은 질병 상태에 맞는 것, 그러니까 외상성 뇌손상을 위한 ICF core set을 선택해야 하고, 또 적용 시설이나 목적을 결정해야 하는데 종합적 다분야 간 재활 프로그램을 위해 재활 요구를 찾아야 하고, 그 다음에 ICF core set의 종류를 선택해야 합니다. 목적에 따라서 종류를 좀 선택할 수 있고, 어, 뭐 만약에 좀 더 세밀하고 다분야 간의 어떤 면밀한 평가를 하기 위함이라고 하면 Comprehensive ICF Core Set을 선택하는 것, 이렇게 선택을 해야지만 내가 평가할 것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ICF core set을 선, 어, 선택했으면 이제 어, 그 기능을 어떻게 기술할 것인가에 대한 것도 알아야 합니다. 어, 첫 번째는 정보원인데요. 음, 그, 그 각 코드에 대해서 이 코드의 분류 척도를 어떻게 줄 것인가, 어, 뭘 근거로 줄 것인가를 봤을 때 그게 정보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병력으로 보고 그 분류 척도를 체크할 것인가, 아니면 환자 보고 설문지를 참고할 것인가, 아니면 전문가들이 임상 검진으로 어, 평가를 할 것인가. 예를 들면 뭐 엠엠티, 알오엠, 혈압, 체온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 뭐 엠엠에스이, 뭐 비엠아이 이런 것들의 다영역의 종합 표준 측정을 참고할 수도 있고, 이런 걸로 어, 평가 점수를 줄 것인가, 혹은 장비 조사, 뭐 엠알아이나 엑스레이, 초음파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줄 것인가, 이런 것들은 선택에 맡기는 거고 정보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그리고 문제를 기술해야 하고, 문제를 기술하는 데는 평가와 ICF 평가치를 사용해야 하고 문서 양식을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기능 프로파일이라고 하는 문서 양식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어떤 set을 쓸 건지 결정이 되면 그 코드로 이루어진 항목들이 쭉 나오게 될 텐데, 그것들을 어떤 정보원으로 기술할 것인가를 결정해서 평가를 하게 되면 그 평가치를 토대로 문제를 기술하게 되고, 그 기술한 것들을 종합해서 문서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기서 이제 복지관에서 사용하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좀 나타나기도 해요. 일단 첫 번째로 복지관에서는 장비 같은 것들을 쓸 수가 없습니다. 또한 어, 의사가 좀 그 상주하는 게 아니고 간호사가 있는 복지관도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영역이 좀 제한되는 부분들이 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문서 양식을 만드는데 복지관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양식으로 그것을 변환시키는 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ICF core set을 임상에서 혹은 복지관에서 사용하는 게 쉽지는 않다라는 부분들을 쓰면서 느꼈고, 그래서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분이 혹시 계시다면 혹시 참고가 될 수 있을까 해서 이렇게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ICF 연구 동향은 어떻게 될까도 한번 넣어봤는데요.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국외나 국내에서 어떤 ICF core set에 대한 연구들이 있을까 종합한 이제 논문을 참고하자면, 결론적으로 ICF core set 연구는 이천십이 년 매뉴얼이 발표된 이후 꾸준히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와 대상별 적용 방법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질 것이고 필요하다. 어, 또한 ICF core set을 국내에서 어, 긍정적인 측면으로 적용하기 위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의 관심과 교육, 그리고 연수 협력이 이루어, 이루어져야 할 것은 물론 정부 차원에서 연구가 수행된다면 보다 한국의 문화와 국가 보건 복지 정책에 부합될 수 있는 연구 수행이 가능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결론을 맺고 있네요. 그런데 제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연구 동향 중에서 국가 단위에서 추진하고 있는 연구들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기초적인 연구들을 통해서 정책이 결정이 되고, 정책이 결정이 되면 그것을 바탕으로 우리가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어, 통계청, 한국장애인개발원, 보건복지부들의 연구를 보면 이미 수년 전부터 장애인 관련된 연구의 기본 체계는 ICF가 기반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좀 주목하고 있는데요. 먼저 통계청에서 지금 하고 있는 한국 표준 건강분류 개발과 도입에 대한 부분들을 보시면 이미 수년 전부터 한국기능장애 건강분류 개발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어, 이천십육 년도에 한국 표정, 표준 건강분류를 제정했고, 어, 이미 이천십팔 년도에 그거를 시행해서 지금 적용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천십육 년도 이후 이천십칠, 십팔, 십구 년도에는 이 한국 표준 건강 분류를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그리고 어, 더 잘 적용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냐에 대한 연구들이 아주 심화되어서 실시가 됐고 그것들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한번 어, 찾아보시면 의미 있는 내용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국장애인개발원에서는 ICF의 장애 개념을 기반으로 한 연구들을 꾸준히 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미 장애를 바라보는 시각이 ICF를 기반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에도 이러한 연구들이 어, 실행이 되었고 어, 홈페이지에 가면 그 자료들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도에 물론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서비스 종합조사표를 마련하는 데 있어서 아, 어, 보건복지부에서 ICF를 기반을 해서 어, 개발하였다라고 이미 발표를 하고 있고요. 아마 지금 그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들은 수정이 되는 걸로 계속 논의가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정부 차원에서 ICF에 대한 어, 개념을 기본으로 해서 자꾸 연구를 한다는 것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하고 어, 우리가 임상에서 적용을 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하죠.